안녕하세요. 3분 극장의 밝은 달빛입니다. 임신한 부인에게 양배추를 먹이기 위해 자식을 마녀에게 내주는 부모의 이야기를 여러분은 어디서 들어보셨나요? 바로 그림 형제의 동화 라푼젤입니다. 오늘 3분 극장에서는 동화 라푼젤에 숨어있는 얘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보, 아무래도 내가 임신을 한 것 같아요. 갑작스러운 임신에 아내도 남편도 걱정입니다. 너무 가난했기 때문이죠. 아내는 이웃에 사는 마녀네 뜰에서 자라는 라푼젤이 먹고 싶었습니다. 여보, 라푼젤을 못 먹으면 죽을 것 같은데 당신이 가서 조금 뽑아오면 안 되나요? 아내가 애걸복걸하자 남편은 간을 졸이며 마녀의 팥에서 몰래 라푼젤을 뽑아옵니다. 아, 살 것 같아. 그런데 하루도 안 지나 아내는 또 남편을 조릅니다. 그래서 남편은 다시 마녀의 뜰로 가서 라푼젤을 뽑으려는 찰나. 너였구나. 어딜 내 밭에 들어와 내 라푼젤을 훔쳐가느냐? 아이고, 죄송합니다. 제 아내가 임신을 했는데 이걸 너무 먹고 싶어하여 그만. 아기를 가졌다고? 그렇다면 얼마든지 뽑아가거라. 대신 조건이 있다. 아이를 낳으면 내게 다오. 남편은 그러겠다고 약속을 합니다. 산딸이 되어 아내는 딸을 낳았고 두 부부는 약속대로 마녀에게 아기를 보냅니다. 아기는 라푼젤이란 이름을 가지게 되었고 마녀는 깊은 숲속 높은 탑에 라푼젤을 가둡니다. 그렇게 18년이나 탑에 갇혀 살았던 라푼젤. 탑에는 출입구가 없어 마녀는 라푼젤의 긴 금발 머리카락을 따 사다리로 이용하여 탑을 드나들었습니다. 불쌍하고 기구한 소녀 라푼젤은 늘 노래를 불렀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꾀꼬리처럼 청아하고 아름다웠습니다. 어느 날 숲을 지나던 한 왕자가 그 노랫소리를 듣고 마법에 걸린 양 이끌려 탑으로 오게 됩니다. 아, 이 목소리의 주인공은 누굴까? 정말 보고 싶구나. 이렇게 아름다운 목소리를 가졌다면 얼굴도 아름다울 거야. 며칠을 탑 근처에서 맴돌던 왕자는 마녀가 라푼젤의 머리카락을 타고 오르내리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나도 저렇게 올라가면 노래하는 여인을 만날 수 있겠군. 마녀가 머리카락을 타고 내려와 어디론가 사라진 틈에 왕자는 머리카락을 타고 올라 라푼젤을 만납니다. 이 세상에 태어나 마녀 외에는 본 적이 없는 라푼젤은 자신을 찾은 왕자와 단번에 사랑에 빠집니다. 왕자는 날마다 라푼젤을 찾아왔고 둘은 뜨겁게 사랑을 나눕니다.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마녀는 둘의 관계를 알아차립니다. 요년, 네가 감히 나를 속여!
화가 머리끝까지 난 마녀는 라푼젤의 머리카락을 싹둑 잘라버리고 라푼젤을 들판으로 내쫓아버립니다. 마녀는 라푼젤의 머리카락을 꼬아 아래로 내려놓습니다. 이 사실을 모른 채 왕자는 다시 탑으로 오르게 되고 마녀는 가시덤불 아래로 왕자를 밀쳐 떨어뜨립니다. 불행하게도 왕자는 가시에 눈이 찔려 장님이 됩니다. 장님이 되어 7년을 떠돌던 왕자는 마침내 라푼젤을 만나게 되는데, 왕자님! 라푼젤의 목소리에 왕자는 화들짝 놀라고 그녀가 쌍둥이 아이들을 소개하자 기쁨의 눈물을 흘립니다. 그리고 라푼젤의 눈물이 왕자의 눈에 떨어질 때 왕자의 시력이 회복됩니다. 왕자는 두 아이와 라푼젤을 데리고 자신의 나라로 돌아가 행복하게 살았다고 합니다. 물론 마녀는 능지처참을 당하게 되었죠. 여기까지가 우리가 알고 있는 그림 형제의 동화 속 라푼젤입니다. 그런데 이런 얘기를 들어보셨나요? 라푼젤과 마녀는 살인을 위한 동업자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라푼젤이 노래로 남자를 유혹하고 하룻밤을 지내고 나면 마녀가 죽이고 그 마녀는 남자의 재물을 자기 것으로 만들면서 동업을 했다고 합니다. 이후 라푼젤에게 운명의 남자가 나타나고 함께 도망을 치지만 라푼젤이 마녀와 함께 남자를 죽인 살인범임을 알고 도망가 버립니다. 라푼젤은 슬픔에 잠겨 탑으로 다시 돌아오고 이후 그 남자가 다시 찾아와 용서를 빌지만 라푼젤은 거절한 후 그 남자를 죽였다고 합니다. 그렇게 된 경위는 마녀가 남성 혐오자라 라푼젤이 어릴 때부터 남자를 증오하도록 세뇌를 시켰기 때문이라는데 아마도 그림 형제 동화를 누군가 각색한 것이 모양입니다. 우리는 아무래도 각색이 들어간 라푼젤보다는 죽을 고비를 넘기고 우여곡절 끝에 라푼젤과 왕자가 다시 만나 행복하게 산다는 이야기가 더 마음에 와닿는 건 왜일까요? 3분 극장의 밝은 달빛이었습니다.